YorDleeYa. 네, 터미널 수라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그랑사가. 그랑사가 오늘 출시했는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퀘스트를 어느 정도 진행한 상태인데 에스에스알을 세 개나 줬다? 자, 에스에스알을 이 세 개를 받았거든요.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, 보상 자체가. 그리고 튜토리얼도 그렇게 길지도 않고 일단 퀘스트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스토리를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일단 엄청난 무기라고 해야 되나?
그런데 그 칼시온인 건 믿을 수 없어요.
그랑 웨폰을 적이 뺏어가서 지금 되, 되찾으러 가는 길이죠.
그랑나이츠가 왜 이...
네, 스킵. 스킵할 때도 간략한 설명이 좀 있네. 자동 전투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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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바꿔볼까?
열심히 할게요. 그만둬요.
일단 솔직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막 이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나쁘진 않아요. 직접 컨트롤 해볼까? 오. 오.
비키세요.
피피세요. 야, 이게 직접 때리니까 느낌이 다르네. 자동 공격할 때랑 직접 때리니까 이게 느낌이 확 다르는구나. 약간 더 재밌네. 잠재 능력. 와! 아니, 이렇게 열 수 있다고? 완전 미쳤는데? 퀵 어택을 할까? 네 번째 그랑 웨폰 할까? 제 생각에는 네 번째 그랑 웨폰을 얻는 게 약간 좀 더 세지지 않을까. 자동 선택, 자동 장착 해버리고. 이게 원래 자동 장착은 없었다고 하는데 나 같은 그냥 육성충에게는 자동 장착은 나쁘지 않지. 아, 그리고 캐릭터 외형을 처음에 바꿀 수 있게 해주는데 그게 이제 나중에는 함부로 바꿀 수 없으니까 잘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꿀팁 드리자면 여기 상자 표시 누르면은 이벤트가 있죠. 이런 거 다 그냥 방문하고 나가도 되니까 굳이 다 안 봐도 되는 거니까. 어? 해방할 수 있다. 뭐 얘랑 싸우는 거야? 해방!
증거를 이 몸에
와우! 바로 그냥 슈퍼 사이언. 와, 이게 해방이지. 이게 에스에스알 해방이지.
장난은 이쯤에서 끝내지.
네, 스킵. 자, 그러면 한번 뽑기를 해봐야겠죠? 뽑기 확률이 그렇게 좋지 않다곤 하는데 참고로 저는 이벤트로 삼천 원 해가지고 다이아를 삼천 개 받았어.
아요. 뭐 긴가요?
자, 이십 번 뽑을 수 있죠? 제발, 제발. 가자!
<laughs> 모로야.
제발.
띵! 와우. 나무에서 딱 뽑아가지고 딱 내려와가지고 딱 그냥, 그냥 내려버려. 그럼 여기서 딱 그냥 에스에스알이 그냥, 헉? 이거 에스에스알 아니야? 제발.
에반젤린?
아니야, 너 아니야.
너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내 이름은 로잘리아.
야, 적어도 에스알은 줘라.
고대의 유물을 손에 넣으셨군요.
와, 주긴 줬는데. 아니, 그래도 에스에스알 하나는
범상치 안녕하세요. 범상치 않은 기운이 인
<clears throat> 주면 안 될까? 와, 너 열 개를 다 봤다고? 아니, 이렇게 싱거울 수가. 에이, 주겠지? 어? 아까랑은 다르게 뽑네? 와, 이런 재미가? 다르게 뽑았으니까 에스에스알을 주실 거야. <laughs> 야, 이거 빨간 거 주렁주렁 매달린. 여기, 여기 다 따가지고 주면 되겠네. 제발. 오, 빛, 빛이나.
범상치
이거 아니야. 오! 나왔다! 와, 이십 번 만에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미쳤다. 야, 누가 봐도 세 보이죠? 일단 아티팩트가 떴는데 소울 웨폰은 아니네.
당신을 이끌어주기를. 범상치 않은
Not bad. 확률적으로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.
고대의 유
솔직히 소울 웨폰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음, 아쉽네. 음. 아, 크리티컬 저항이 이십 퍼센트 증가.
내 설명을 공방을 통해 장비를 성장시킬 수 있어.
와, 장비 성장 방법. 공방을 들어가세요. 그랑웨폰을 누르세요.
장비 성장 방법은 그랑웨폰 레벨업 방어 다른 속성에서도 그랑웨 시 그 속성의 전용 속보리 홍.
장비가 레벨업이 있었네. 와, 얼마나 세지게 하는 거야? 이 세지게 하는 요소가 많구나. 아, 이게 다른 속성 레벨업이 있는데 효과가 적지만 그래도 레벨업을 시켜준다. 그리고 이게 레벨업을 시킬 때 돈이 약간씩 들어간다. 아, 뭐야, 바로 레벨업 되네? 난 넣어서 막 누르는 건 줄 알았. 스토, 솔직히 이거 스토리 보는 맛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스토리 보는 맛, 그리고 소울 웨폰 모으는 맛, 그런 재미를 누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소울 웨폰 뽑는 게 약간 힘들어 보이긴 해. 아티팩트도 같이 나오는 거라서. 근데 그나마 아티팩트도 좋은 거 잘 뜨게 해놨으니까. 아니 근데 아티팩트랑 소울 웨폰이랑 따로따로 뽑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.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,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